복음을 전하던 바울과 실라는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엄청난 기적들을 많이 체험하고 또 행하였습니다. 오늘 읽은 사도행전 16장 말씀은 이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라고 하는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겪었던 하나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빌립보에는 귀신 들려서 그 귀신의 능력으로 점을 치는 한 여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귀신 들린 여인이 바울과 실라를 따라다니면서 계속 복음을 전하는 일을 방해하니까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귀신이 떠나갈 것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 즉시로 이 귀신이 떠나가고 이 여종이 온전하여지는 그런 사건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바로 앞에 등장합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 들렸던 사람이 온전하여지는 그런 기적을 경험했다면 응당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찬양하고 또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아 진짜 복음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며 그 고백 앞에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이 마땅한 그런 일일 텐데, 놀랍게도 빌립보 지역에 있던 사람들은 그와는 정반대의 그런 반응을 보입니다. 마음이 강팍해졌던 이 빌립보 사람들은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복음의 능력으로 기적을 행하는 바울을 보면서 회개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바울과 실라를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이 귀신 들렸던 여종을 이용해서 점을 치게 하고 또 그로써 돈을 벌던 이 여종의 주인들은 바울과 실라를 관청에 고발해서 이 바울과 실라가 지금 감옥에 갇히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결국 돈이라고 하는 우상을 복음과 복음의 능력보다 더 섬겼던 그런 주인으로 인해서 일어난 그런 일이었던 것이죠. 우리는 이 대목에서 우리의 모습도 돌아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우상 또 욕심을 우리가 다스리지 못하면 우리는 복음이 살아 역사하는 그런 현장에서도 오히려 복음을 반대하고 핍박하는 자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바울과 실라는 이 일로 인해서 차가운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복음을 전하고 한 사람의 인생을 고쳐준 그 치유를 행한 일로 이와 같은 결과를 맞이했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무척이나 당혹스러운 그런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것도 지금 점잖게 연행이 되거나 아니면 일시적으로 그들을 구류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이들은 바울과 실라의 옷을 찢어버리고 그를 광장에서 매로 치고 그들의 발에 죄수들이 차는 착고를 채워서 감옥에 가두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선한 사업을 위해서 일하고 또 심지어 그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행했는데 오히려 이 일로 인해서 욕을 먹거나 박해를 당하게 되었다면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우리는 선한 의도를 가지고 모이고 또 이웃을 섬기는 일을 했는데 그 이웃들이, 우리의 도움을 받은 그 이웃들이 우리를 비난하고 반대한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어떠한 감정이 생기고 또 어떤 기분이 들까요? 물론 이런 일들을 이미 여러 번 경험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것만으로도 참 이해가 안 가고 형언할 수 없을 정도로 비참하거나 실망스러운 그런 기분일 것입니다. 아니, 내가 이런 대접받자고, 내가 이런 수모를 당하려고 그처럼 애쓰고 노력했나라고 하는 그런 자괴감이 들 수도 있고요. 아니, 이런 일을 행했는데, 우리가 주님의 일을 행했는데 주님 내게 상 주시지는 못할 망정 이와 같이 고난을 주십니까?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는 일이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나오는 바울과 실라도 실상 우리와 같은 사람이고 또 어찌 보면 우리가 그처럼 생각하고 경험했던 그런 일들보다 더 억울한 일을 지금 겪은 것이고 더 큰 고난을 만난 것인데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도 그런 억울한 마음이 있지는 않았을까요? 그런 마음을 충분히 가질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성경은 그처럼 이해 안 가고 억울하고 고통을 당한 그 밤에 그렇게 매맞고 갇힌 감옥 안에서 그들이 무엇을 했는지 기록하는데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그 순간에 그 억울하고 고통당하는 그 순간에 절망하고 괴로워했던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찬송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참 재미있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그때를 가리켜서, 그들이 찬송하고 기도했던 그때를 가리켜서 그냥 밤중에 아니면 그들이 갇혔을 때 아니면 그때에 이렇게 기록한 것이 아니라 한밤중이라고 지칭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한밤중이라고 하는 표현은 참 상징적인 의미가 있죠. 한밤중이 언제입니까? 밤이 가장 깊은 때에, 빛이 완전히 사라진 그때, 가장 어두운 그때가 바로 한밤중입니다. 아무것도 볼 수 없고 그렇게 절망스럽고 희망이 사라진 그때를 바울과 실라가 만났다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이와 같은 때를 만나곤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따르지만 우리 인생에도 캄캄한 한밤을 만나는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 인생의 한밤중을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역시 바울과 실라가 그러했던 것처럼 기도와 찬송으로 또 감사로 우리의 한밤을 보내야 합니다. 이것은 바울과 실라를 따라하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5장 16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짧은 명령 뒤에 오는 그 다음 구절이 참 중요한데요. 이런 말씀이죠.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처럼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일들을 늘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 좋은 결과가 있을 때, 내 뜻대로 일이 잘 될 때에만 그처럼 기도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범사에 쉬지 않고 그와 같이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패했을 때, 혹은 병들었을 때, 혹은 우리의 모든 앞길이 다 막혀버리고 모든 일들이 다 답답한 상황을 만난 그때는 절망해도 괜찮은 것이 아니라, 그때는 슬퍼해도 괜찮은 것이 아니라, 그럴 때에도 우리는 기뻐하고 기도하며 감사하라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이런 하나님의 뜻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한밤중에도 감옥 가장 깊은 곳에서도 그들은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물론 이 일로 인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오늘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지만, 바울과 실라가 지금 한밤중을 보내고 있는 그때에 그들이 기도하고 찬송할 때에는 아직 앞으로 일어날 일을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바울과 실라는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렇게 감사하면 이런 놀라운 일이 있을 거야라는 그 기대를 가지고 이와 같이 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그저 하나님의 마음에 잇대어서 하나님의 뜻이 그러하니까 어떤 상황에도 우리는 기도하는 일, 찬송하는 일을 멈추지 말자라고 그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대목에서 우리가 궁금한 것은 그것이죠. 이들은 어떻게 그 한밤중을 보내는 가운데 이와 같이 할 수 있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모든 일들이 잘 풀리는 그런 때가 아니라 모든 것이 막히는 그런 때에도 찬양과 기도를 돌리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 한 가지 이유가 무엇이냐면, 비록 그들이 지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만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안에는 믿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믿음이냐면 그들이 그처럼 감옥에 갇히게 된 일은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시고 또 일하시고 계시는 가운데 그 일하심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고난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지금 그들이 감옥에 갇혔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그런 믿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지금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힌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상황을 모르셨거나 아니면 지금 그들에게 일어나는 그 일을 막을 만한 힘이 없으셨거나 아니면 잠깐 뭔가 실수하셔서 그와 같은 고난들을 만나게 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바울과 실라는 알고 있었고 믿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이, 우리가 지금 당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계획하심 가운데 일어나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있었고 인정했기 때문에 그들은 기도하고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전능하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때로는 고난을 만날 때가 있겠죠. 우리가 때로는 한밤중으로 걸어가는 그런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에도 우리도 이와 같은 믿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우리가 가질 때 우리 역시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하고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그 믿음을 가지고 그와 같이 기도하고 찬양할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죠. 감옥이 흔들리고 감옥문이 열려지고 또 그들의 발을 묶었던 착고가 풀립니다. 하지만요, 여러분, 놀라운 변화는 이게 아닙니다. 이런 감옥이 변하고 감옥이 흔들리고 이게 놀라운 변화가 아니죠. 이 감옥을 지키던 간수장이 바울과 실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접하게 되고 그날 그 모든 가정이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실상 하나님은 이 가정을 위해, 이 간수장과 그 가정을 위해 바울과 실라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억울하고 이해되지 않는 그런 상황으로 그들을 이끌어 가셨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을 믿었던 바울과 실라의 믿음과 기도와 찬양이 한 가정을 생명의 길로 이끌었고 그 가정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진짜 놀라운 변화는 바로 이것입니다. 시작은 감옥이었지만 끝은 하나님 나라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감옥이 왜 감옥이죠? 감옥은 단절시키기에 감옥입니다. 세상과 단절시키고 사랑하는 이들과 단절시키는 것이, 세상의 모든 것과 끊어지는 것이 바로 감옥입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있었던 그 자리는 세상과는 단절됐을지 모르지만 하나님과는 연결되었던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그곳은 더 이상 감옥이 아니라 찬양과 기도와 또 생명이 넘치는 하나님 나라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과의 연결이 있고 하나님과 만나는 그곳이 곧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고 한다면 고난이 고난이 아니고 슬픔이 슬픔이 아니고 억울함이 억울함이 아니고 실패가 실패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앞서 고백한 찬송가 438장의 3절의 가사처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고 하는 그 고백을 우리가 함께 나눴는데요. 그 고백처럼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에서도 이처럼 하늘나라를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먼 훗날 이 땅에서의 삶을 다 마치고 가는 그 천국이 아니라, 죽어서 가는 그 천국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이 세상에서 동행하며 살 수 있다고 한다면, 바로 이 자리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다면 여기가 바로 하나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 안에서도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그들은 감옥이 아닌 천국을 살았습니다. 그처럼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또 동행함을 통해 감옥도 천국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